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무게가 있는 종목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트 관심주로는 현재는 대형주 쪽에서는 LG전자하고, 그리고 대형주라고 하긴 거시기 합니다만, 아시아나항공, 뭐 reopening 관련주라고도 봐야 되는 종목군이죠. 이 두 개를 일단 보고 있습니다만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G전자 먼저 볼게요. 그 LG전자는 누가 보더라도 전형적인 고가놀이 차트입니다. 이 고가놀이 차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말 그대로 올라간 다음에 버틴다고요. 어떤 고가권에서 버텨주다가 그 다음에 매물 소환 성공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 원리를 이해해 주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그 양봉이란 게 떴잖아요. 양봉이란 게 뜨면, 자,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양봉이 하나 떴습니다. 양봉이 뜨면 이 양봉이 뜬 것 자체만으로 우리는 매수세가 등장했다라고 봐야겠죠. 작은 양봉들은 뭐 그냥 그래 뭐 이제 보합권 흐름들 나오는 그런 조그만한 뭐 1% 안쪽의 양봉들은 이런 의미를 부여할 수 없습니다만 큰 양봉, 장대 양봉은 분명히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등장한 걸로 해석을 해야겠죠. 늘 말씀드리지만 차트는 해석이 먼저예요. 그냥 차트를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이 뭐 선 찍찍 긋고, 그 다음에 차트는 정확하지 않아, 후행성 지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차트를 제대로 안 하셨으니까 그런 거고요. 제대로 접근하면은, 자 보세요. 장대 양봉 강한 매수세죠. 이 강한 매수세가 유지되면서 옆으로 이렇게 이어지면은 당연히 좋은 시그널이죠. 강한 매수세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니까. 어떤 매도세가 등장을 해서 주가를 위에서 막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이렇게 생긴 매도세가 있다 칩시다. 이런 매도세가 위에서 막아요. 막 팔고자 해요. 본전 심리 때문에 막 엑시트하려 그래요. 그러니까 막히긴 했는데 하지만 매수세가 유지가 되면서 버텨버리는 거예요. 이러다가 성공하면은, 매물 소환 성공하면은 슈팅이 나오는 거죠. 예컨대 얘는 여기서 지금 왜 쉬어갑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강한 매수세가 등장했는데 지금 동글뱅이 친 구간에서 왜 쉬어가냐고요. 바로 이전에 개팔아 간 적 있죠. 그 이전에 고점이었죠. 그 이전에 하락 시작이었죠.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고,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팔고자 하고 팔고자 하는 걸 현재 소화 중이라고요. 소화하는데 성공하면은 슈팅이죠. 같은 제가 기억나는 차트가 하나 있는데 같은 LG그룹주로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LG 보겠습니다. LG. LG그룹의 이제 지주사 성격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LG. LG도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은데 LG 하면은 제가 저런 고가놀이 차트를 보여줬던 적이 옛날에 있어요. 옛날에 차트를 한번 봅시다. 아, 요때 있습니다.
요 날이 이제 어떤 날이었냐면, 보시면 요때가 그 종가 급변했던 날이에요. 그때 지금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장중에 한 2, 3% 정도인가 이렇게 오르고 있다가 갑자기 그때는 이제 장마감이 3시였거든요. 2시 50분에 갑자기 호가가 급변하기 시작하더니 3시 땡 하니까 갑자기 종가를 이렇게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날 시가가 이렇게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 종가에 물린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 물린 사람들 어떻게 소화하는지 보세요. 강한 매수세 버텨주죠. 그쵸? 그 다음에 돌파. 그래서 그때 저희 방, 저랑 같이 하는 분들도 이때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많이 냈었죠. 그러면 지금 다시 우리 LG전자로 넘어가 볼게요. 관심 있게 볼만하죠. 예, 보이시나요? 항상 차트를 볼 때는, 여기서 들어왔었던 이 매수세, 그리고 그 위에서 지금 팔고자 하는 이 매도세, 이 둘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해석을 하려고 해야 되지, 해석이 아니라 차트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선 찍찍 그으면서 뭐 저점은 얼마네, 고점은 얼마네, 뭐 구름 그려놓고 막 이렇게 뭐 일목균형표 넣어놓고 막 이러잖아요. 백날 해봐야 안 돼요. 그건 맨날 후행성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지표, 특별한 이평선, 뭐 특별한 나만의 뭔가 갖고 이야기한 게 없고요. 그냥 딱 원론적인 이야기, 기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아시아나항공은 왜 관심 주냐? 한번 봅시다. 아시아나항공. 자, 차트 어때요? 선생님, 아시아나항공은 아까처럼 고가놀이가 아닌데 아닙니다. 근데 아시아나항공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죠. 이유는 요놈 때문입니다. 네, 요놈 때문입니다. 이때 시세가 나왔었죠. 나왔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네요. 왔는데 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 이 흔적, 즉 양봉을 볼 때는 여러분들이 같이 보셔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꼬리죠. 아까 LG전자처럼 그냥 양질의 양봉들이라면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리가 달려있잖아요. 지금 양봉이긴 한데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맞죠? 네, 요 모양, 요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꼬리는 뭡니까? 네, 판 흔적, 매도세. 꼬리는 매도세죠. 꼬리는 명확하게 매도세입니다. 맞죠? 네, 이 매도세가 있기 때문에 그걸 소화하는데 시간이 여기서 요만큼 걸린 거예요. 어쨌든 거래량이 많은 윗꼬리, 바꿔 말하면 많은 사람이 물린 자리, 그거를 계단식으로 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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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 하다가 지금 소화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결론적으로 이평 밀집, 즉 평균값이 밀집해 있고 바로 최근에 있었던 악성 매물이 발 아래 있기 시작했어요. 기술적인 어떤 앞고점도 발 아래 있죠. 즉 차트상 위로 열어버린 차트입니다. 지금 최근에 문제가 될 소지가 있는 악성 매물들에 대해서 소화가 된 차트죠. 관심 있게 보셔야겠죠? 물론 LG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라는 시황의 영향을 많이 받고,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이런 코스피라기보다는 아시아나항공은 이제 현재로서는 reopening 관련주, 다른 어떤 항공, 여행 이쪽 섹터의 영향을 많이 받죠. 네, 근데 그쪽 당연히 이제 그런 쪽 뭐 LG전자 매매하실 거면 코스피도 같이 살펴보셔야 될 거고, 아시아나항공 매매하실 거면 다른 reopening 관련주도 같이 살펴보셔야 될 거고요. 네, 같이 보시면서 매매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고, 뭐 영상이 도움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저희 관심 종목인 이유입니다. 항상 그렇지만 여러분들께 그냥 되게 주입식으로 이렇게 주식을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항상 이런 식으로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이유, 그리고 같이 보셔야 되는 이유를 설명드리면서 좀 같이 성장해 나가고 싶지 뭐 이렇게 주입식으로 하고 싶진 않습니다. 뭐 그걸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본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은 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외에 저의 어떤 그 시황 관점이나 주식 관점이나 아니면 저의 다른 종목들 내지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 분들께만 또 공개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해서 제가 운영하는 톡방 놀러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톡방은 그냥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허재연이었습니다.